이번에 친구 게임을 한번 리뷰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친구도 그렇고 상대도 그렇고 둘 다 아주 못둔 게임이죠. 둘 다 뭐 정확도가 칠십 미만이고 레이팅도 천오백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더 못했느냐 이게 싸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니까 친구가 흑이네요. 이포를 했습니다. 친구는 디포 유저죠. 그러니까 친구는 흑이죠. 이제 씨파이브를 했습니다. 이거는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됩니다. 그렇죠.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는 거죠. 이거는. 하지만 보통 잡습니다. 이거는 잡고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보통 여왕으로 폰을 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여왕으로 폰을 바로 잡으면 나이트 공격을 받기 때문에 여왕이 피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오프닝을 쓰지 않아요. 애초에. 그래도 일단 보니까 어, 여기서는 상대가 이렇게 뒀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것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친구는 씨쓰리 폰을 잡아도 되고 잡지 않고 그냥 이파이브 해야 됩니다. 이파이브. 이파이브로 중앙 폰을 지켜도 됩니다. 굳이 잡을 필요가 없는 거죠. 안 잡아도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안 잡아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지켜도 되는 거고 안 잡아도 되고 그렇습니다. 근데 친구는 잡는 걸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비씨포를 했습니다. 상대 이건 이건 악수죠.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이거는 안 되죠. 무조건 나이트 잡아야 됩니다. 이거는 여기서는 나이트 전개하면 잡아도 되는데 어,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잡아야 되죠. 잡는 건 당연한 거고 당연히 잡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비숍으로 잡아야 되는 것도 당연한 겁니다. 아니면은 어, 룩이 잡히니까요. 잡아야 되죠. 그리고 이식스. 여기서 친구가 이식스를 했습니다. 이식스는 뭐냐면은 디파이브를 하기 위한 준비입니다. 물론 당연, 당장 디파이브를 할 수 없거든요. 지금 여왕과 비숍과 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비숍 전개하기 위해서는 이식스를 해야 됩니다. 이파이브 하면 비숍이, 잡, 비숍이 폰을 잡아버리기 때문에 이식스 하는 거죠. 이식스 할 수밖에 없죠. 이파이브도 못합니다. 비숍 일기 때문에 이식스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파이브 하면 비숍에게 잡히니까 안 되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엔에프쓰리를 해야 됩니다. 이 수를 진작에 했어야 했죠. 엔에프쓰리는. 그런데 폰 하나 주고 나서 해, 한 거죠. 한 개 더 주고 나서. 이게 진작에 해야 됩니다. 이거 엔 에프 쓰리는 진작에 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진작에 했어야 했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리고 비비 포 이것도 크게 나쁜 수는 아닙니다. 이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체크도 가능하긴 한데 엔 에이 식스로 나이트 전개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음, 이것도 좋은 수죠. 물론 이렇게 체크해버리면 엔 씨 쓰리 하면 그만입니다. 나이트 전개하면서 막으면 그만이죠. 그죠? 나이트 전개하면 막는 게 최선, 최선이죠. 뛰어납니다. 나이트 전개하면서 막는 게 최선입니다. 비숍으로 막는 건 안 되고요. 아, 가능한데 별로입니다. 나이트 전개하면서 막는 게 최선이죠. 그리고, 어, 친구가 여기서 비 식스를 했습니다. 비 식스는 비숍 전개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여왕 옆에 있는 비숍 전개하려고 비 식스를 했는데 이것도 크게 좋은 수는 아니죠. 엔 이 세븐 해야 됩니다. 엔 에프 식스로 나이트 전개하면 폰의 공격을 받기 때문에 안 되고 엔 이 세븐으로 나이트 전개하는 게 최선입니다. 화살표대로, 그쵸. 그리고 castling 했고 요때 친구가 또 이상한 수를 떴습니다. 이거는 하면 안 되는 수입니다. 이거 이런 수를 뜨면은, 어, 거의 뭐 못 뜨는다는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해버리면 못 뜨는 수죠. 이거는 이건 아주 나쁜 수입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비숍 교환 해버, 해버 하거든요, 상대가. 그럼 이 나이트가 나쁜 위치로 가게 됩니다. 비숍 교환하게 되면 나이트가 되잡아야 되는데 이 되잡는 위치가 아주 나빠요. 지금 나이트 구석으로 몰리는 거죠. 좋지 않은 곳으로 나이트가 가게 됩니다. 이게 단순한 교환이 아니죠, 이게. 그렇죠. 자, 이렇게 상대가 감사합니다 하면 먹었습니다, 비숍을. 그리고 이렇게 잡는데 이 나이트 위치가 안 좋죠. 그렇다고 안 먹을 수도 없잖아요, 지금. 최선이긴 한데 이거 안 먹을 수도 없죠. 이렇게 되면 나이트 위치가 나쁘, 나쁘, 나쁘다 해가지고 안 먹으면 기물이 그냥 날아가니까. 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수였습니다. 안 좋은 수죠. 이 나이트가 갈 수 있는 곳이 씨 파이브나 뭐 이렇죠. 씨 파이브인데 왜 이게 안 좋냐면 나중에 여왕이 큐 에이 포로 나이트와 비숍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거든요. 또 그렇게 또 되, 되겠죠. 나중에. 물론 지금은 비숍으로 나이트 치, 치면 그만이거든요. 지금 그렇게 해도 지금은 큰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장차 이 자리가 안 좋은 자리가 됩니다. 나이트 자리가.
이때 이 파이브를 했습니다. 상대. 이건 바보 같은 수죠. 이 파이브는 엔에프 식스 하고 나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 파이브는 바보 같은 수입니다. 이때 바보 같은 수였어요. 차라리 이 파이브 하지 말고 룩을 옮기거나 아니면은 나이트를 이렇게 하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이트가 뭐 가령 어, 비 파이브로 나이트를 옮기거나 뭐 해가지고 이게 좋죠. 다음 수에 나이트 체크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건 바보 같은 수입니다. 그렇죠. 비 파이브를 해야 한다고 하죠. 비 파이브 갔다가 다음 수에서 디 식스로 체크해 주도록 이렇게 나이트가 움직이게 되는데, 이 파이브 같은 바보 같은 수도 죠 상대가. 그렇죠. 비 파이브 갔다가 이렇게 디 식스로 이렇게 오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친구는 엔 이 세븐을 했습니다. 엔 이 세븐은 어, 엔 이 세븐 자체가 나쁜 수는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상에서는 나쁜 수죠. 왜냐면 기회를 놓친 거잖아요. 비숍으로 나이트 치면은 비숍으로 비숍을 되잡게 되, 되겠죠. 그때 룩으로 비숍을 공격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워낙 더 좋아지죠, 포지션이. 그런데 왜 그걸 안, 안 하고 그냥 엉뚱한 수를 뜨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최선의 수는, 친구가 해야 되는 수는 비숍으로 나이트 치고 상대가 비숍으로 되잡을 때 룩으로 비숍 공격하면 선수를 얻게 되는 거죠. 그게 그때 뭐 엔 이 세븐 해도 되고 룩으로 당장 비숍 공격하지 않고 엔 이 세븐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엔 이 세븐 지금 급한 수는 아닌 거예요. 지금 엔 이 세븐 자체는 좋은 수인데 당장 할 수는 아닙니다. 지금 당장 이게 교환해야 되죠. 이렇게 화살표대로 이렇게 교환하는 게 제일 급한 겁니다. 근데 그걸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해버리니까 좀 안 좋, 놓친 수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는 이제 이 교환 당해야 될 나이트를 이 포로 그냥 좋은 자리로 가버렸죠. 이게 교환 당해야 될 나이트인데 이게 그렇죠. 좋은 자리로 가버리니까 이거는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리고 엔에프 파이브는 이것도 크게 나쁜 수는 아니, 아니긴 한데, 아, 나쁜 수는 아닌 것 같은데, 뭐, 그쵸. 나쁜 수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좀 아쉬운 수이긴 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왕에 갈 거면은, 디 파이브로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화살표대로? 일로 가는 것도 크게 나쁜, 근데 이 디 파이브로 가는 게 더 좋죠. 일로 가면은 나이트가 갈 수 있는 데가 지금, 뭐 에이치 포, 에이치 포로 가거나 뭐 그거밖에 없잖아요 지금. 그쵸? 이 가지수가 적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는 그래서 부정확하다고 평가를 받는 겁니다 지금. 그렇죠. 부정확하다고 평가를 받죠. 갈 거면은 그냥 중앙으로 가는 게 낫지. 나이트가 비숍도 지키면서 그게 더 좋아 보이지 않나요 지금 모양이? 그렇죠. 그게 더 좋아 보이는데 왜 이렇게 했을까 싶어요. 근데 상대가 여기서 실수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서는 무조건 에이치 포로 가가지고 나이트를 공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친구가 요왕 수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친구는 여기서 아주 나쁜 수를 뒀습니다. 이거는 진짜 왜 이렇게 떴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화살표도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에이치 포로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갔죠? 왜 이렇게 떴는지. 그럼 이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요 처음부터. 그러면. 그러니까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뜨는 것 같아요 친구가. 이게 잘 뜨긴 잘 뜨는데 생각 없이 뜨는 것 같아요. 아, 그런 생각이 계속 드네요 지금. 그리고 에이치 쓰리, 상대가 에이치 쓰리랑 같은 바보 같은 수, 상대가 그런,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상대는 더 좋은 수를 뜰 수도 있었죠. 더 좋은 수를 뜨시는 게 많았습니다. 근데 보니까 더 좋은 수도 많이 뜰 수 있었는데 하필 왜 에이치 쓰리 같은 이런 허접한 수를 뜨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수는 뜨면 안 되는 거죠. 음. 나이트로 체크도 해도 되고, 몰라요. 뭐 나이트 체크도 되죠 그냥. 아니면은 못해도 여왕으로 나이트를 공격할 수 있었잖아요. 큐에이포로. 큐에이포로 할 수 있잖아요. 여왕으로 나이트 공격할 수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이트가 묶이게 되겠죠. 나이트가 피하면 비숍이 잡히니까. 큐에이포 하면 나이트가 어, 비키면 그냥 비숍이 잡히니까 여왕으로 나이트 지킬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 그것도 안 했죠 지금. 친구의 잘못된 수를 응징하지도 못했습니다 상대가. 그러니까 지금 여왕으로 나이트 공격해야 되는데 공격하지도 않고 여왕으로 나이트랑 비숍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쵸? 화살표대로 이렇게 갔으면, 여왕이 갔으면 나이트와 비숍 동시에 공격하는 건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상대도 좀 이상하게 또 서로 못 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서로 개판으로 둔 거라 좀 보면 되죠. 개판으로 또 서로 서로가 몰라요. 좀 안일하게 뒀죠. 그리고 상대가 에이치 쓰리 하니까 친구가 또 캐슬링 했죠. 캐슬링은 뭐 이거는 그, 그 뭐 모르겠어요. 이건 놓친 수라고 하는데 이왕이면 비숍이 피하는 게 낫죠. 그래야 큐에이포를 했을 때 나이트가 자유로워지는데 castling을 뭐 해버렸어요, 이거. 왜 castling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Castling 한 이유가 일도 없는데 여기서 이 상황에서는. 그래도 상대는 큐에이포를 하지 않고 그냥 이런 멍청한 수를 뒀죠. 그렇죠. 멍청하게 뒀습니다. 큐디, 큐에이포로 이제 할 수, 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여왕으로 나이트 지킬 수밖에 없게 되는 친구가. 그런데 이것도 그냥 뭐 눈에 안 들어왔던 모양입니다, 지금. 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친구가 이제 비 이 세븐으로 어, 비숍을 피하게 됩니다. 이건 좋은 수죠, 이거는. 이건 좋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어, 친구가 좀 유리해졌습니다. 비숍이 피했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큐에이포도 이제 안 통하는 수입니다, 이제는. 나이트가 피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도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여왕이 나이트를 공격하는 게 선수입니다. 근데 어, 여왕이 나이트를 공격하지 않았죠. 이것도 바보 같은 수죠. 그렇죠. 그렇게 하더라도 일단은 공격하고 봐야 되죠, 나이트를, 여왕이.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지금. 그냥 어, 크게 의미 없는 수를 뜨고 뜨는 거죠, 이거는. 크게 의미 없습니다. 아무 의미 없는 수를 떴습니다, 상대가. 그러니까 친구도 동달아서 아무 의미 없는 수를 두고 맙니다. 이건 의미 없어요, 지금. 비씨 파이브. 이러면 여왕이 피하면 그만이거든요. 비씨 파이브 해도. 이거 아무 의미 없죠. 차라리 에프 파이브를 해서 나이트와 폰을 동시에 공격하거나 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디 파이브를 해가지고 통과폰 위협, 이렇게 통과폰 만들거나 이래야 되는 건데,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떴죠. 그렇죠. 화살표대로 이렇게 했으면 뭐 크게 나쁘진 않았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해도 뭐 좋은 수가 있었는데 왜 이를 떴어요? 뭐 몰라요. 이건, 이거는 그냥 여왕 피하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피할 때 또 피하면서 또 나이트를 공격할 수 있는데 왜 또 이렇게 피했는지 모르겠어요. 상대가 상대가 엄청 못 뜬 것 같아요. 피하면서 나이트 공격하면 되는데 왜 이리 떴을까? 그리고 여기서 친구가 아주 나쁜 수를 떴죠. 말도 안 되는 수죠. 이거는, 이거는 그냥 수낭비입니다. 여기서 왕을 왜 움직여요? 디 파이브도 할 수 있고 다른 거 다 할 수 있는데, 룩도 전개해도, 룩도 이제 씨 팔로 이렇게 이동해야 되고, 아니면 비숍을 뭐 하든가 뭐 해도 되는데, 이거는 진짜 수낭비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수입니다. 비숍을 피하거나 이렇게 되는데 다 할 수 있는 수가 많아요, 진짜. 할 수 있는 수가 아주 많은데 왜 하필 이런 쓰잘데기 함수를 떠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건 쓰잘데기 함수거든요. 진짜. X 놓친 수예요, 이건. 아무 뭐 의미가 없어요. 물론 나이트를 지 팔로 이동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버리면 너무 늦잖아요, 지금. 나이트 후퇴하는 데다가 두 수를 쓰는 게야, 두 수. 지금 왕, 왕 쓸데없이 한 수 움직였죠. 나이트 후퇴하는데 두 수, 한 수 쓰고, 한 수 더 쓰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폰이 나이트 공격하면은 에프 파이브로 가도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지금. 폰이 나이트 공격하는 거는. 근데 왜 이런 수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그치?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이건 또 바보가 미친 수죠, 이것도. 상대가 미쳐서 쓴 겁니다, 이거. 블런더, 이거. 이렇게 할 이유가 일도 없어요. 그냥, 어, 여왕이 나이트를 공격해가지고 나이트가 안 좋은 자리로 가도록 만들어야 되거든요. 안 좋은 자리로. 이렇게 몰아내야 되거든요, 이게. 근데 그렇게 하지도 않았죠. 공격하지도 않았고. 아무 짓도 안 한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당장 잡으면, 당장 폰으로 나이트 잡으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친구도 나이트가 잡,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이건 간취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다시 이상한 수를 뜨게 됩니다. 이거는 이상한 수입니다. 그냥 이상한 수예요. 엔지 팔. 이건 이상한 수입니다. 차라리 비숍으로 하는 게, 차라리 비숍이 아니고 차라리 할 거면은 엔지 팔이 아니라 다르게 이렇게 했어야 되, 되는 거죠. 엔씨 세븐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디 파이브를 해도 되고, 여기서 디 파이브 해도 좋죠. 디 파이브 하면 통과폰 만든 거거든요. 물론 앙파상 있긴 하지만 앙파상 하면 해도 나쁠 게 없잖아요, 지금. 앙파상 당해도. 그래서 이것은 디 파이브가 최고인 것 같아요, 지금. 디 파이브 폰, 통과폰. 여왕 앞에 있는 폰을 두 칸 옮기는 거, 이거. 이게 최고인데 또 이상한 수 뜨죠. 디 파이브 최고라 하죠, 지금. 화살표. 이 이상한 수, 이건 이상한 수입니다, 이건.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서는 뭐 큐 디 쓰리를 하고 말았죠, 상대가. 큐 디 쓰리를 하고 이제, 이제 큐 디 쓰리 했죠. 나이트도 공격하고 폰도 공격하고 이런 식으로. 그 두 개를 다 그러는 겁니다, 지금. 나이트 공격하고 에이치 세븐 폰 체크메이트 위협이죠, 이거. 동시에 그런, 그런 겁니다, 지금. 동시에 그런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제 친구가 이렇게 잡았습니다. 잡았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잡았어요. 그러니까 상대도 이렇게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이때 친구가 아주 나쁜 수를 둡니다. 이 나이트를 잡아버렸습니다. 나이트로 폰을 잡아버렸습니다. 이거는 완전 미친 수입니다. 미친, 미친 짓을 한 겁니다. 지금. 미친 짓 한 거예요. N takes 에프 식스는 미친 짓입니다. 이 폰을 잡으면 안 돼요. 지금 나이트로. 이렇게 잡으면서 그냥 메이트 대본 메이트. 육수 메이트. 육수 메이트가 됩니다. 지금 엔지 파이브 이것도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거 엔지 파이브 됩니다. 지금 여왕, 왕이 죽는 겁니다. 이제 왕이 죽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리고 케이지 팔, 케이지 에이트로 피했는데, 어, 그랬는데 이제 비숍으로 그냥 잡아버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메이트 위협 당하면서 여왕도 공격당하고, 그렇죠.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삼수 메이트입니다. 이게 여기서는 이제 친구가 메이트를 받, 받겠죠. 이렇게 되면 방법이 없다는 걸 알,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 친구가 여기서 기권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